사십사 장
컴퓨터 플러그를 꽂으십시오.
<laughs> 엉뚱한 이야기 하지 말고 이사야서 사십사 장 이사야서 사십사 장 일 절로 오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사야 사십사 장 일 절로 오 절 말씀. 나의 종 야곱, 그 뒤에 찾아드리세요. 나의 종 야곱, 내가 택한 이스라엘아, 이제 들으라. 너를 만들고 너를 모태에서부터 지어낸 너를 도와줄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나의 종 야곱, 내가 택한 여수룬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목마른 자에게 물을 주며 마른 땅에 시내가 흐르게 하며 나의 영을 네 자손에게 나의 복을 네 후손에게 부어주리니 그들이 풀 가운데서 솟아나기를 시냇가에 버들같이 할 것이라. 한 사람은 이르기를 나는 여호와께 속하였다 할 것이며 또 한 사람은 야곱의 이름으로 부를 것이며 또 다른 사람은 자기가 여호와께 속하였음을 그의 손으로 기록하고 이스라엘의 이름으로 존귀 여김을 받으리라. 아멘. 로마서 팔 장, 로마서 팔 장입니다. 로마서 팔 장 십팔 절로 보겠습니다. 로마서 팔 장 십팔 절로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다가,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clears throat> 피조물이 고대하는 바는 다 찾으셨어요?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이니 피조물이 허무한 데 굴복하는 것은 자기 뜻이 아니요 오직 굴복하게 하시는 이로 말미암음이라. 그 바라는 것은 피조물도 썩어짐의 종노릇 한 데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는 것이니라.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아느니라. 그뿐 아니라 또한 우리 곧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까지도 속으로 탄식하여 양자될 것 곧 우리 몸의 속량을 기다리느니라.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음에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만일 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한 것을 바라면 참음으로 기다릴지니라. 이와 같이 성도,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하나님이 미리 정하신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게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아멘. 어, 옆에 있는 인사합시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성령으로 충만하십시다.
성령으로 충만하십시다.
예수는 그리스도, 난 하나님의 자녀.
예수는 그리스도, 나는 하나님의 자녀.
문제 끝.
문제 끝.
괜찮아요. 여러분들에게 어떤 문제가 와도 여러분들이 주인만 안 되고 예수님이 주인 되면 문제될 것이 없습니다. 오늘 어, 이사야서 사십사 장 일 절로 오 절, 로마서 팔 장 십팔 절로 삼십 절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괜찮다, 기다리자, 시간만 지나면, 시간만 지나면 해답이다. That's fine. Let's wait. Time is the, time is the answer. 예, 그런 말인데, 그, 누가 됐든지 간에 문제가 있거든요. 문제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저는 그래서 뭐 결혼해갖고 한 십 년 된 사람이나 된 사람이 와 어디 지나가면서 아, 우리 부부는 너무 문제가 너무 없고 사랑스러워서 맨날 손잡고 잔다고. 나 속으로 뭐라는지 알아요? 거짓말하고 있네. 문제 없는 부부 없습니다.
우리 교회는 너무 은혜로워가지고는 장로님, 권사님들이 너무 은혜로워갖고 문제가 하나도 없다. 그럼 제가 뭐라 하는지 알아요? 저는 목회를 <laughs> 삼십오 년 했잖아요. 뭐 속으로 뭐라 하는지 알아요? 거짓말하고 있네 그래요. 문제 없는 개인도 없고 문제 없는 가정도 없고 문제 없는 교회도 없습니다. 왜 그냐? 이 땅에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 마귀가 살아있어요. 마귀가 살아있으니까 마귀는 우리 인간을 못 되게 하는 겁니다. 마귀는 교회가 부흥되는 것도 싫어하고요. 우리 개인이 잘 되는 것을 엄청 싫어하기 때문에 마귀는, 마귀는 너무 싫어하기 때문에 끊임없이 우리를 방해한단 말이에요. 때로는 질병을 줘가지고 방해하기도 하고 문제를 줘가지고 방해하기도 하고 또 여러, 여러 가지 경제적 어려움을 줘가지고도 방해하기도 하고 그렇단 말이죠. 그래갖고는 그 문제를 못 이기면은 넘어져 버려요. 그래서 그 문제 때문에 어, 자살하는 사람도 있어요. 내가 아는 목사님 교회 집사님은 남편이 너무 속을 썩여요. 그리고 맨날 바람을 피우고 막 그래요. 그래서 남편 앞에서 당신 한 번 더 바람 피우면은 내가 농약 먹고 죽어뿐다 그랬어요. 그래서 남편이 왔어요. 거짓말인지 알아? 진짜야. 또 바람 피우고 왔어? 그러면서 제초제를 마셨네. 제초를 마셨는데 병원 가갖고 다 씻어가지고 뭐야 내장 청소하고 그랬는데 내가 아는 목사님이 가갖고 그랬대요. 의사한테 물어봤대. 물어보니까 죽습니다. 제초제 먹어갖고 살지를 못합니다. 그랬다는 거예요. 그래서 가갖고 집사님, 집사님 예수님 마음속에 계셔? 그러니까 목사님 무슨 말씀을 하십니까? 내가 예수님 믿은 지가 언젠데 내 안에 예수님 계시지요. 왜 농약을 먹었어? 남편 교육시키려고요. 그런데 그 집사님은 죽었어요. 우리가 문제가 어떤 문제가 왔을 때 그 문제를 못 뛰어넘으면은 우리는 사단에게 당하게 됩니다. 그런데 문제가 왔을 때 괜찮다, 기다리자, 시간만 지나면 해답이 된다라는 믿음을 갖고 있으면은 어떤 문제도 이겨나갈 수가 있어요. 사도 바울이 문제가 왔어요. 문제가 왔는데 어떤 문제가 왔는지 질병의 문제가 왔습니다.
질병의 문제가 와가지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어요. 얼마나 간절히 기도했으면 삼층천까지 갔다 왔다라고 말했습니다. 얼마나 간절히 기도했으면 내 안에 내가 있는지 없는지 모를 정도로 아주 깊은 기도를 했던 사람입니다. 방언도 잘하고 또 입신도 했다 이 말이죠. 그랬는데 그렇게 기도했는데도 불구하고 고린도후서 십이 장에 보니까 하나님이 응답을 해주질 않습니다. 하나님 말씀하시기를 뭐라고 말하냐? 네 연약함 때문에 내 능력이 네게 머물러 있다. 그랬을 때 바울이 뭐라고 말하냐? 나는 내 연약함 때문에 하나님의 능력이 머물러 있기 때문에 나는 더 이상 그걸 놓고 기도하지를 않았다라고 말합니다. 그걸 갖다가 뭐라고 말합니까? 해답이라고 말합니다. 문제가 해결된 것은 응답인데 문제 속에서 내가 깨달아 알아지는 것은 해답입니다. 그 문제 응답이 중요하냐 해답이 중요하냐 물어본다면은 해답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 문제가 여전히 해결이 안 됐는데도 불구하고 야, 세월이 지나놓고 보니까 아, 그때 그 문제를 하나님이 주시지 않았다면은 큰일 날 뻔했구나 라고 깨달아 알아지는 것을 갖다가 해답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문제가 왔을 때 괜찮다, 기다리자, 시간만 지나면은 해답이 된다. 한번 따라해 봅시다. 괜찮다, 기다리자, 시간만 지나면 해답이다.
괜찮다. 기다리자. 시간만 지나면 해답이다.
예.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믿음을 갖고 있으면은 마귀가 왔다가 일곱 길로 도망가 버려요. 어떤 사람은 한 길로 왔다가 일곱 길로 마귀가 도망가지만은 어떤 사람은 한 길로 왔다가 더 큰 마귀가 데리고 온다라고 말했어요. 이사야서 사십사 장 일 절로 오 절에 보니까 여수룬아 두려워 말라. 이 여수룬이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올바르다, 곧다, 정직한 사람을 의미하는데 온전하고 의로운 사람, 그걸 갖다가 여수룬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런데 이 이름이 누구 이름이냐? 야곱의 이름입니다. 야곱 이름. 야곱의 이름의 뜻은 속이는 자, 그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형 에서를 속여가지고 팥죽이라고 형, 형 에서를 속여갖고 형, 형을 차지했잖아요, 자기가. 형이, 어, 뭐야, 동생 한다면 내가 팥죽 줄게 그래갖고 형 노릇을 했잖아요. 그 다음에 또 속였지 않습니까?
엄마하고 엄마 리브가하고 함께 속여가지고 형을 속여 에서를 속여가지고 아버지를 염소를 잡아가지고 대접하고 난 다음에 에서는 뭐야 이삭 뭐야 그 누구야 에서는 털이 많고 야곱은 털이 없어요. 염소 가죽을 갖다가 입혀가지고 아버지를 대접합니다. 누구냐? 그러니까 내가 에서입니다. 야곱이가. 아니 네 손을 만져보니까 어, 뭐 이삭이가 뭐라 이삭이가 뭐라 하냐면은 야곱을 향해서 어, 어 에서가 이삭을 아버지를 향해서 말하기를 내가 에서입니다. 그러니까 이삭이가 뭐라고 말하냐면은 손을 만져보니까 에서인데 목소리는 야곱 같다야 그랬어요. 그러면서 예, 염소 고기를 막 맛있게 먹었어요. 이삭이가 뭐라고 말하냐면 내 죽기 전에 에서에게 큰아들 에서에게 내가 큰 축복을 기도를 해줄 테니까 네가 사냥을 해가지고 짐승을 잡아갖고 와서 고기를 내게 대접해라 그랬어요. 근데 그 말을 누가 들었냐? 야곱이가 들었다니까요. 그래가지고 리브가와 합세해가지고 축복을 다 받아버렸어요. 근데 먹거나 고기를 먹고 나니까 에서가 사냥해가지고 온 짐승을 가지고 요리를 해갖고 왔어요. 니는 누구냐? 그래요. 이삭이가 그러니까 눈이 어두워가지고 니는 누구냐? 에서입니다. 아니 내가 어 뭐야 그 에서를 그 뭐야 네가 고기를 해갖고 와갖고 내가 잘 먹었는데. 그러니까는 이 에서가 너무너무 기분이 나쁜 겁니다. 그래가지고는 아버지한테 대접하고 나온 다음에 이제 마무리 기도를 받고 나왔어요. 나왔는데 뭐라고 말하냐? 어머니, 아버지가 돌아가시면은 그 다음에는 동생 야곱을 내가 죽이겠습니다. 그럽니다. 장례식을 한다 그래요. 그러니까는 어머니하고 야곱이가 너무 그냥 긴장을 해가지고 야밤 도주한 사람이 누구냐? 야곱입니다. 그래서 야곱이라는 이름은 속이는 자 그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랬는데 이제 돈을 많이 벌어가지고 라반의 집에서 돈을 많이 벌어가지고 재산을 많이 벌어가지고 오는데 소문이 들립니다. 형 에서가 사백 명의 군사를 거느리고 야곱의 가족들을 죽이겠다고 쫓아옵니다. 소문이 들립니다. 이 소문을 듣고 야곱이가 너무 마음이 아픈 겁니다. 지금 세월이 그렇게 지났는데 우리 형 에서의 마음이 아직도 분이 안 풀려서 나를 죽이겠다고 하는 거구나.
지금까지 번 재산 다 형한테 어, 준다고 하면서 형한테 보내버려요. 그리고 자기는 얍복강가에서 혼자 남아서 하나님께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우리 형 에서가 에서의 마음이 아직 분이 안 풀려갖고 이런데 하나님 내가 나를 축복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러면서 간절히 기도를 합니다. 그런데 기도를 하는데 한독뼈가 부러질 정도로 기도를 했어요. 근데 끝까지 응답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너무 기뻐한 거지요. 그래서 너는 야곱이 아니라 이스라엘이다. 이스라엘이다. 너는 속이는 자가 아니라 승리자라는 응답을 딱 받았어요. 그래갖고 이제 동이 트네, 아침에. 동이 트는데 에서가 사백 명의 군사를 거느리고 실제로 오고 있습니다. 야곱은 혼자 있습니다. 이제 죽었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승리자라는 응답을 딱 받고 있는데 에서가 야곱을 보는 순간 하나님의 마음의 문을 바꿨어요. 완전히 감동을 시켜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에서를 보는 순간 칼로 에서를 주, 야곱을 죽이는 것이 아니라 에서가 가서 껴안고 목을 맞대고 울고 울고 불며 하면서 내 동생 오랜만에 만났다고 하면서 사랑해버린 겁니다. 그래가지고는 에서의 가정과 같이 더불어서 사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지요. 그런데 이제 세월이 지났어요. 세월이 지났는데 이 이스라엘을 보고 야곱의 이름이 이스라엘로 바뀌었는데 이스라엘 보고 여수룬아 그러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또 바꿔주는 겁니다. 바꿔주는데 너는 정직하고 온전한 사람이다. 그렇게 하더니 뭐라고 말합니까? 내가 가난 자에게 물을 주며 마른 땅에 시내가 흐르게 하며 나의 신을 네 자손에게 나의 복을 네 후손에게 나타나리니 그들이 풀 가운데 솟아나기를 시냇가에 버들같이 할 것이라. 시냇가에 버드나무를 심어놨는데 무성하게 자라는 것처럼 네 후손을 축복하겠다. 그런데 한 분은 뭐라고 말했는지 압니까? 신명기 삼십이 장에는 뭐라고 말했냐면은 신명기 삼십이 장에는 보면 어떤 말씀이냐면 그런데 여수룬아, 그러니까 여수루나 여수루나 눈이라는 이름을 받고 난 다음에 교만해져 버렸어요. 그럴 때 뭐라고 말했냐? 기름짐에 발로 찼도다. 네가 살찌고 비대하고 윤택함에 자기를 지으신 하나님을 버리고 자기를 구원하신 반석을 업신여겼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보시고 미워하셨으나 미워하셨으니 그 자녀가 그를 경노케 한 까닭이로다.
내가 너를 미워하였으므로 네 자식들이 네 말을 안 듣는 것이다. 그렇게 하나님이 말씀을 하게 되죠. 세월이 지나가지고 이사야서에 가서는 뭐라고 말합니까? 너를 축복한다. 축복하는데 네 후손까지 축복한다. 여수룬아. 그렇게 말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야곱도 인생의 사례가 문제와 문제와 사건 속에서 살아온 겁니다. 한많은 인생을 살아왔는 거예요. 성경에 보면 한결같이 한많은 인생을 살아왔지 한 번도 문제 없이 살아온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문제가 왔을 때 뭐라고 이야기하냐? 괜찮다,기다리자. 시간만 지나면은 해답이다. 할렐루야. 이렇게 우리는 믿고 마귀가 우리를 침범할 수 있는 구멍을 막아버려야 돼요. 그래서 어, 오늘 십팔 절 말씀에 로마서 팔 장 십팔 절에 뭐라고 말했냐면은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가 없도다. 우리에게 고난이 왔는데 비교할 수 없, 없게끔 앞으로 하나님이 준비를 하기 때문에 우리는 뭐라고 말하냐? 문제가 왔을 때 괜찮다. 괜찮다. 괜찮단 말이 여러 말이요. That's fine. That's okay. No thank you. 어떤 또 상관없다. 이런 네버 마인드. 똑같은 말이거든요. 그래 괜찮다. 왜 그냐? 이 고난 속에 하나님의 숨은 계획이 있을 것이다. 내, 내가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데 이 어려움 속에 하나님의 숨은 계획이 들어있을 것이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늘 그래야 돼요. 성경은 뭐라고 말하냐? 우리가, 우리가 기도를 많이 한 것 같지요? 우리는 기도를 많이 못한다 그랬어요. 그런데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에 보니까 우리 속에 계신 성령 하나님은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신다라고 말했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우리 속에 계신 성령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기도를 하는데 왜 곁길로 가고 있느냐? 하나님의 뜻대로 간구하시느니라 그랬어요.
아멘.
그래서 우리가 문제가 왔을 때에 괜찮다. 따라해 봅시다. 괜찮다.
괜찮다.
할렐루야. 그렇게 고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럼 오늘 이십팔 절에 보니까 뭐라고 말했어요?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왜 기다려야 될까요? 하나님이 합력해서 선을 이룰 거니까.
그러니까 지금 당장은 내가 힘들어요. 지금 당장은 힘들어요. 경제적인 어려움도 있고 질병도 있고 막 자식도 속을 썩이고 너무너무 힘든 상황이 있지만 괜찮다. 하나님이 선을 이루기 때문에 나는 기다리면 된다. 할렐루야. 언약 붙들고 기다리면 되는 겁니다. 아, 하나님이 합력해서 선을 이룬다고 했기 때문에 내가 기다리자. 기다리자. 기다, 기다리자 보면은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저는 이제 필리핀에서 선교사 하다가 구십 년 선교사 하다가 이제 돌아왔는데, 어, 나를 파송한 교회 목사님이 미국에서 가서 선교사를 한다고 내보고 후임으로 와라는 겁니다. 외국에 가 있는데. 그래가지고는 그 일이 너, 뭐야, 아주 조, 조급하게 진행이 되면서 내가 한국 나오니까 우리 아버지 어머니 찾아가가지고, 저는 이제 외국에 가갖고 공부하고, 어, 유학을 가가지고 이제 독일로 미국으로 해가지고 영국으로 해가지고 공부를 많이 해가지고 신학교 교수를 하려고 그랬어요. 그런 계획을 딱 잡고 공부를 했기 때문에, 에, 내가 외국에 유학 갈 때 혼자 추천받았다니까. 미국 학장이 내 혼자 B 플러스 이상이라고 내 혼자 추천을 받아갖고 갔는데 그런 일이 벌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목사님이 우리 부모 찾아가가지고 황 목사님을 내 후임으로 이렇게 세워야 되겠습니다. 그러더라고. 그러더니 또 선배, 우리 동서가 선배요. 선배 목사님 찾아가갖고 또 후임, 후임으로 이제 오게 됐다고 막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또 노회장님 찾아가가지고 이야기하고, 그래갖고 이제 자기는 한 삼 개월 미국을 갔어요. 그런데 삼 개월 갔다 와보니까 한국에서 목회한 걸 아는가 봐. 그러니까는 힘들지 않아요. 자기가 그렇게 선포를 했는데. 그러니까 내, 나를 너무 힘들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고 그냥 목회하십시오. 그리고 내가 개척을 나왔어요. 서울로. 서울로 개척을 나왔는데 내가 그 개척을 나오다 보니까 제일 여성기 회장이 교회를 안 나가 본 거예요. 제일 여성기 회장이 교회 안 나가고 세무서에 다니는 분들이 교회를 안 나가 버리고 아주 막강한 뭐 정육점 하신 분들이 교회를 안 가, 안 가버리고, 그게 교회에서 재정, 재정적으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신 분들이 교회를 안 나가본 거예요. 그 교회를. 그러니까 그분들 모시고 와갖고 내가 개척을 했다고 소문이 난 겁니다. 근데 내가 뭐라고 기도했는데 하나님은 아시지요. 막 선배들이 전화 와갖고 그럴 수 있느냐고 전화가 오고, 동기들도 전화 와갖고 네가 그럴 수 있느냐고 전화 오고 거야. 나는 그런 적이 없다. 그러면서 절대 따지질 않았어요. 하나님은 아시지요.
우리는 전혀 그런 생각이 없습니다. 그래서 내가 우리가 부천에서 개척을 하지 않고 서울에서 개척을 했습니다. 하나님 아시지요? 세월이 지났어요. 한 몇 달 지나니까 목사님 오셨어요. 재정부장 와갖고 와갖고 뭐라고 하냐면은, 황 목사님 우리 교회에서 한 육 년간 고생을 하셨는데 어, 우리 교회에서 좀 돕겠다고 개척을 했으니까 몇십만 원씩 돕겠다고 열, 그렇게 하고 하러 왔더라니까요. 그러니까 시간이 지나면은 다 응답이 되고 해답이 될 것인데 우리는 그걸 열받았고, 아니 내가 언제 성도들 데리고 나갔습니까? 그렇게 싸워버리면은 일이 될 것도 안 된다 이 말이에요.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합력해서 선을 이룰 때까지 기다리면 되는 겁니다. 할렐루야. 기다리면 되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삼십 절에 뭐라고 말했습니까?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우리가 구원받은 것을 갖다가 born again, 거듭남이라고 말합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이 신앙생활 하는 것을 갖다 성화라고 말합니다. 성화. 성화의 과정을 걸어가는 것을 갖다가 신앙생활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천국까지 가는 것을 갖다가 뭐라고 말합니까? 영화라고 말합니다. 영화. 영화로운 몸으로 바뀌는 것을 천국의 생활을 말합니다. 하나님이 천국까지 책임질 것이니까 문제 왔을 때 우리는 괜찮다, 기다리자, 나를 천국까지 책임진단다. 할렐루야. 이 믿음을 가지고 우리는 승리해 뿌려야 돼요. 그럼 마귀가 왔다가 어떻게 생각하냐면은, 와, 저분은 문제를 줘도 전혀 상관이 없다고. 그러면서 재미가 없으니까 마귀가 그냥 도망가 버린 겁니다. 성경은 뭐라고 말했어요? 한 길로 왔다가 일곱 길로 도망간다라고 말했어요. 마귀가 한 길로 왔다가 일곱 길로 도망갔다 이 말은 보면 쎄 빠지게 도망갔다 이 말입니다. 할렐루야. 이 마귀가 그렇게 도망가 버려야 돼. 우리에게 왔다가. 근데 마귀가 들어왔다가 비고 소지됐으니까 더 큰 귀신을 데려와서 그 속에 들어가니까 처음보다 나중에 더욱 어려움이 있더라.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더 큰 귀신을 데리고 오면 안 돼요. 마귀가 우리를 무서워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어떤 문제와 사건이 내게 벌어졌을 때, 아, 하나님이 얼마나, 얼마든지 그 문제를 내게 안 줘도 될 것인데 내게 허락했다는 것은 하나님의 주권이다.
하나님 주권을 믿어야 돼요. 그래도 응답이 되면 하나님이 역사하고 응답이 안 되면 하나님이 역사 아니다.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응답이 안 돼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응답이 돼도 하나님이 함께 계시고. 할렐루야. 그 주권을 믿고 있으면은 하나님이 우리를 너무 기뻐한 거예요. 너무 기뻐한 거예요. 그래서 다윗은 뭐라고 말했어요? 내가 고난 당하기 전에는 그를 행하였는데 고난 당함으로 말미암아서 내가 주의 율례와 법도를 배웠었노라. 바울은 말하기를 고난은 내게 유익이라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심지어는 바울은 뭐라고 말해요? 나는 나의 약한 것을 자랑하리니 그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도 그런 믿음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문제가 왔을 때 괜찮다, 기다리자, 시간만 지나면은 해답이다. 이 믿음을 가지고 승리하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못 믿으면은 하나님 그래도 그렇지 왜 다른 사람도 아닌 나에게 꼭 이렇게까지 해야 되겠습니까? 라고 하면서 반문하고 불평하고 불신앙 갖게 됩니다. 그러나 문제가 왔을 때 괜찮다, 기다리자, 하나님이 합력의 선을 이룬다 했다. 나를 내 영혼을 천국까지 인도하신다 했다. 시간만 지나면 해답이든 응답이든 올 것이다. 이 믿음을 가지고 날마다 승리할 수 있는 귀한 일꾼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